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콩콩입니다. 자, 오늘의 주인분 쏘쏘쏠 시시시 나는 파파파. <laughs> 자, 오늘의 주인분 쏘소솔님은 크리스탈 십팔만 이천 개, 심해결정 사만 이천삼백구십 개까지. 우리 주인분께서는 콩콩, 아이 또 이게 저를 또 사랑한다고. 하하 참나. 제가 여, 인기가 많긴 한가 봐요. 예? 특히나 이제 여자분들이 이렇게 없으면 죽어버릴 듯이 이렇게 해버리니까 참 이게 곤란하긴 하네. 내 몸은 하나인데 말이야. 자, 아무튼 우리 주인분께서 현질까지 해주시면서 저에게 맡겨주신 오늘의 사연! 안녕하세요 콩콩님. 대학교 새내기 때부터 쿠키런 킹덤과 함께해온 졸업을 앞둔 헛내기 대학생입니다. 취업 준비를 병행하면서 올해 초부터 굉장히 바쁘고 힘든 시기를 보내면서 쿠키런 킹덤이 유일무이한 취미였습니다. 하지만 올해 초부터 신기하게 쿠키런 킹덤 관련 영상이 알고리즘으로 뜨더니 어느새 콩콩님의 영상을 보면서 지친 마음을 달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취업 준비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어서 여유가 생기면서 제 계정에도 콩콩님의 기운을 담고 싶어서 이렇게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콩콩님께 대리뽑기를 맡기게 되니까 욕심이 생겨 과금까지도 하게 되었어요. 취업 이후에도 과연 지금처럼 열심히 할 수 있을지 걱정은 되는데 콩콩님의 기운을 받은 이상 포기하지 않고 계정을 이어나가실 생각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니 잘 부탁드려요 라고. 그러면서 또 이제 마음씨 착하신 분들은 꼭 이런 말을 남겨요. 너무 잘 뽑으실 필요 없습니다. 부담 갖지 마세요 라고 마무리를 또 이렇게. 근데 우리 주인분 쿠키 상태가 어떻게 되지? 아! 그 녀석이 없구만, 그 녀석이. 어? 자, 그러면 우리 주인분 없는 쿠키들 싸그리 싹싹 뽑아드리면서 오늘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근데 지금 제가 생각하기로는 검볼다이버보다는 캡틴 캐비어가 좋거든요? 어 뭐야, 어휴 어서와라 에스프레소야.
도망쳐 보시죠.
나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지만 검볼다이버가 그래도 캡틴 캐비어를 못 이길 것 같은데? 어 뭐야, 잠깐만. 조각 세 개만 있으면 바다요정이 오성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또 못 참지? 시원하게 세 개 뽑아. 그렇지! 시작하자마자 바다요정 오성 달성. 그렇지.
상쾌하게 가죠.
축배를 터트리기 위해서 스파클링. 나도 스파클링 먹고 있어 지금. 어. 와, 그냥 스파클링 한잔 하자마자 안주 드세요 하고 그냥 독버섯 나와버리기. 오늘 뭐 쓰레기 쿠키 전시회도 아니고 이거 자꾸 이상한 어, 이상한 애들만 나오는데, 물론 파르페 제외. 자, 일단 캡틴 캐비어랑 검볼다이버. 또 이게 컷신 안 보면 또 서운하거든요 여러분들.
널 캡틴으로 부르겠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만큼 널 믿어라.
내가 바로 너의 캡틴이다.
제가 근데 그동안 캡틴 캐비어가 좀 안 좋은 줄 알고 주인분 캡틴 캐비어 어차피 다음 검볼다이버한테 밀릴 거니까 그만 뽑으시죠 하고 넘어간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이 알고 보니까 검볼다이버가 조금 더 좀 애매... 아, 나, 나와버렸네. 그렇지. 이번 신규 쿠키 검볼다이버맛 쿠키입니다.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바다를 두려워 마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캡틴 캐비어 어서오고. 그렇지. 우리 그러면 캡틴 캐비어 쌍란 한번 나와볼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물고 늘어져 보자고.
연속으로 나와주면서. 와, 뭐야! <laughs> 여러분들 그런 적 있지 않아요? 이런 뽑기 이거 돌리는 거 있지, 가스레인지 같은 거. 이거 백 원 넣고 돌리다 보면은 하나만 나와야 되는데 세 개씩 떨어질 때 있단 말이야. 약간 그 느낌 지금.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캡틴 캐비어 뽑아줘야겠죠. 밸런스에 어 균형의 수호자 캡틴 캐비어도 세, 시원하게 세 마리 한번 나와볼까? 마일리지 먹잖아. 설마 전설이에요?
진짜 바다를 보여주마.
그렇지. 캡틴 캐비어 또 나와주면서. 그렇지 그렇지.
겁도 없이 검은 바다를 찾아온 거니?
이게 검볼다이버잖아. 어?
심해 속 고요를 느끼게 해줄게.
아니 여러분들, 우리는 어쩌면 알고 있는 게 아니었을까요? 방금 블랙펄 컷신 보면은 검볼다이버가 블랙펄 쿠키에게 덮쳐지면서 갑자기 블랙펄 쿠키가 뜨잖아. 근데 여기 잘 보면은 검볼다이버맛 쿠키의 잔해 같은 거는 보이지 않거든요? 그럼 결국에 검볼다이버는 죽었다라는 뜻이 되는. 아, 나는 이거 할 때가 제일 떨려 그냥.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실패하면은 아, 다음에 도전하면 되지 하는데, 이게 우리 주인분께서는 취준생이라고 하시면은 사실 이 현질 한 번 한 번에 좀 모든 걸 담으실 거란 말이야. 근데 이제 내가 여기서 망해버린다면? 오늘 제 모든 뽑기 노하우를 갈고 닦으면서 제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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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아씨, 사깜빡 전법으로 시작하려니까 이게 안 되네. 아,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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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그렇지!
아!
빛의 가호!
아, 아, 아니, 아니, 폭탄을 맞아버렸네. 아니, 흑당아, 왜 그래?
고국의 영이여!
아, 오늘따라 왜 파르페가 이렇게 자꾸자꾸 튀어나오지, 진짜?
파르페라파!
초롱초롱. 그렇지! 이거, 이거 진짜 느낌 왔다. 얘들아, 잠깐만. 아, 씨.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진짜 그만해! 아니, 블랙펄님, 이런 망고맛 쿠키 같은 녀석이 튀어나오게 하면 안 되죠. 아니, 블랙펄 바다에 이런 망고맛 쿠키가 노젓고 지나다니면은 바로 그냥 해일 일으켜가지고 그냥 덮쳐버려야지.
다가오지 마.
아! <laughs> 아, 진짜 어느샌가 마지막이야, 마지막. 오! 아, 바다의 비린내가 슬슬 나기 시작했어요. 여기는 검은 바다? 그렇지!
검은 바다를 느껴봐.
확정으로 하나 더! 한 마리 더 나오면은 지금, 어? 설마 삼 연속?
응, 아니야.
아, 진짜 피크닉 지옥이다, 피크닉 지옥.
나랑 피크닉 갈래?
야, 이놈의 벚꽃을 그냥 어? 봄부터 그냥 가을까지 계속 나랑 피크닉 갈래? 나랑 피크닉 갈래? 나랑 피크닉 갈래? 안 가, 이 녀석아, 안 가. 한 마리만 더 먹으면 진짜 좋거든요, 사실. 한 마리만 더 먹으면 진짜 좋은 게 우리 주인분 블랙펄 이성까지도 쓸 수 있단 말이야. 그렇지! 아, 나 안 볼게, 얘들아. 나 진짜 안 본다. 나 진짜 눈 가려놨음. 나 소리만 듣고 맞춰볼게. 누구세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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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서트를 하시면 좀 곤란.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아니, 그만해! 오! 여기서 또 그냥 이상한 쿠키가 나와버린다. 나 그러면 진짜 데브시스터즈의 똥방구 갈기러 간다. 짱나게 그러지마. 아,
최강의 해골이다!
에이씨 모르겠다. 에이씨 모르겠다. 에이씨. 자, 오늘의 수확 우선은 캡틴 캐비어 오성, 그리고 검볼다이버 사성, 블랙펄 쿠키 조각 세 개, 그리고 바다요정 오성까지. 근데 따지고 보면 망했네. 생각해보면은 블랙펄 쿠키가 떠서 약간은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약간 그 느낌이에요. 인형 뽑기를 하는데 엄청나게 여러 개 인형이 있지만 그 와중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 인형을 뽑아서 다행이다. 약간 이런 느낌?
도망치자고요. 이거 만약에 내가 다음에 대리뽑기를 하러 딱 들어왔는데 여기 콩콩의 이 러브가 아니고 막 여기에 막 불타고 있는, 근데 오늘은 그래도 블랙펄을 뽑기는 했으니까 이게 도망을 쳐야 되나 싶지만 이게 블랙펄이 아니고 만약에 퓨어 바닐라 이딴 거 떴으면은 시원하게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망쳐야 되거든요. 우리 주인분이 눈치채기 전에 스무스하게 도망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도망쳐!